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참 예배자를 예배하오니 주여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예배하는 이 자리에 모든 시간과 환경과 공간을 뚫고 좌정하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자는 한 명도 남김없이 주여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바로 그 성령의 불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가 인생의 문을 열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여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할 때 감옥문이 열리고 천지가 진동하였던 것처럼 우리를 막고 있었던 모든 장벽이 진동하고 열리게 되는 모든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가고 함께 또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여 세상이 보지 못하였던 영적인 자유와 회복과 그리고 일터 가운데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일터가 이 기도를 통하여 변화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이 자리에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어, 서로를 향해서 또 사랑과 축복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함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네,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하는 것은 어, 이 세 가지 제목입니다. 오늘 주제는 천국을 침노하는 이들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난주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말라, Stay Connected라는 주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되는 이유, 왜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가? 그리고 이 기도를 멈추지 않을 때부터 시작하여서 어떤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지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가? 그 뒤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아멘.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잠깐 함께 나눠져 있었었는데요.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은혜가 있게 되는가? 성령의 불을 끄지 않게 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으로는 Do not put out the spirit fire. 성령의 불을 끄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가 항상 기도의 불을 멈추지 않는 겁니다. 왜 성령의 불을 끄면 안 되는가? 네, 계시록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우리가 뜨겁지 아니할 때 주님께서는 뜨겁지 아니하는 이 교회를 향하여서 내 입에서 너를 토해버리라 무시무시한 경고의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성령의 불을 끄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을 끄지 않을 때 주님께서 받으실 바로 그 그릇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왕같은 제사장에 주신 사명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라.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보면은 Keep the lamps burning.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대대로 지켜야 될 규례는 무엇입니까? 그 등불이 끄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이 시대 꺼졌던 등불이 다시 한번 켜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 무너진 일터 제단들이 재건되어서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르기 원합니다. 더 이상 교회당 안에서만 그 불이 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신 날까지 꺼지지 않는 거룩한 불꽃이 우리 가운데 타오르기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함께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기도 제목이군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제야 기도의 사명을 자각하고 일터 한복판에서 다시 한번 기도의 산을 쌓을 때 꺼진 불씨가 다시 한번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일터 우리가 일터에서 거룩한 불꽃으로서 한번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하기 원하는데요.
아멘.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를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불이 꺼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다시 불을 점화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기 원하는데요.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과 신명기 사 장 삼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의
내가 나의 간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생각하게 하노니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그의 큰 불을 내게 보이시고 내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듣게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가운데 혹시 성령의 불이 꺼져가고 직장 가운데 오랫동안 일터 제단에 기도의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그런 모든 이들도 이제 다시 한번 불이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불이 어떻게 붙기를 원하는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을 다시 어떻게 붙일 수 있는가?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fan into flame the gift of Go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잠자는 불을 다시 불릴 듯하기 위하여서 우리로 생각나게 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사도 이 디모데 같은 경우에는 어린 나이에 많은 훼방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압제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날의 신천지와 같은 영지주의가 그를 여러 가지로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심한 자였고 어, 위장병도 있었습니다. 이 그를 짓누르고 있던 모든 짓누르던 문제를 오늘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불을 붙여서서 이 모든 것들을 돌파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불이 붙기 위해서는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불이 타오르게 하시는 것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어, 한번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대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에 아버지께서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때 약속의 장소에 다 같이 함께 모여있을 때에 이제 사도행전에 바로 그 사도들은 이제 불의 열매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 위에 보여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동일하게 디모데처럼 많은 로마의 압제와 그리고 그들을 공격하는 수많은 것들, 그리고 정말 그들이 믿고 따르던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이제 더 이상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때의 말씀을 붙잡고 그 자리에 모인 백이십 분도 전원이 성령을 받고 성령의 불을 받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그 삶의 자리에서 시간을 보낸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을 통하여서 그 지역 전체, 로마 지역 전역이 바뀌었음을 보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을 때 다시 한번 그 주님께서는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불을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다시 불이 붙게 하여 주옵소서. 저 부르신 비전의 말씀이 다시 생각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통해서 이제 우리만 불이 붙는 것이 아니라 주변 모두에 타오르는 거룩한 성령의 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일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속한 팀, 우리가 속한 회사, 우리가 자신이 속한 칠 대 영역의 모든 영역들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에 임하신 바로 그 성령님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꺼져가던 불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뿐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일터 가운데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다시 한번 불일듯 타올라 이제 더 이상 일터 가운데 자신이 그냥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세상이 변화받게 되는 바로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성령의 불이 우리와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일터에서도 주여 영적 대각성의 때처럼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어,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고 삶의 터전에서 뜨겁게 주님과 동행하였지만 이제 로마의 압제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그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똑같이 일터에 있었었는데 그냥 초점 잃은 눈으로 다시 고기를 잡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비전도 없었고 그들에게는 큰 상실감 가운데 낙심하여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이제 다시 그들의 마음이 불붙게 시작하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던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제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친히 그들 가운데 그들 다 대면하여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겁니다. 오순절 날 약속의 때 약속의 장소에 있었던 사람은 한 명도 남김없이 성령을 받는 겁니다. 그 전에 무의미하게 갈릴리 바다에서 그냥 고기를 잡았던 뿐인 인생들이었던 그들이 이제 성령을 받으니, 불을 받으니 이제 더 이상 세상은 그들을 감당치 못합니다. 그들은 불을 받고 이 불 타오르는 불꽃처럼 갈라지는 그 불을 받고 로마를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가는 곳마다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합니다. 우리 그들은 일터에서 패배자처럼 묻혀가서 시간을 보내던 자들이었지만은 어느 순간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의 불이 임하니 이제 그들은 세상을 복음으로 점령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네, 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제 그들 가운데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그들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어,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제 우리 가운데 다시 기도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 가운데 뜨거운 불이 임하기를 원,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자동차의 모든 내연기관은 그 안에 추진력, 불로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러 일상의 루틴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앞으로 나아가는 이들, 천국을 침노하는 이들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면은 말씀은 성령 받은 자들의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시작은 온유대부터입니다. 우리 일터가 살아가는 이 현장에부터 예루살렘과 온유대부터 예배를 시작하지만 우리의 예배는 이제 사마리아로 나아가고 땅끝까지 나아갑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우리는 돈 벌기 위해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삶의 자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받은 그 제자들에게 이제 주시는 명령입니다. 이전에 주시는 명령이지만 이 성령을 받았을 때 드디어 제자들은 이 약속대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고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삶의 현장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냥 일터에서 시간만 보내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거룩한 성령의 불을 품고 땅 끝까지 나아가 그들 모두를 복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천국을 침노하는 자들로 방향성이 되는 어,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 메인 본문이었는데요. 어, 이 말씀 우리가 잠깐이라도 함께 묵상하고 어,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하는데요. 네, 출애굽기 삼 장 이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네, 잠깐 이 말씀을 한 일 분 정도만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네, 네, 시간상 바로 좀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네, 오늘 출애굽기 본문에서는 지난주 모세가 기도의 손을 들면 이제 이스라엘이 이기고 기도의 손을 내릴 때 아말렉이 내렸던 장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손이 들려있느냐가 승패를 결정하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요. 모세가 이러한 민족의 영동자여 기도의 사람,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주역으로 만드시게 되는 장면입니다. 모세는 사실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출애굽을 향한 리더로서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만 그는 사십 세에 자신의 정의감으로 자신의 민족을 괴롭히는 한 명을 때려서 죽이고 사십 년간 방야에서 강하게 되, 방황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아직 팔십 년 가까이 계속 고통 중에 있는데 모세는 여전히 삶의 현장, 그냥 일터에서 양치는 자로서 떠돌고 있을 뿐입니다. 혹시 우리 일터의 모습이 여전히 삶의 무게에서 사명이 있지만은 그 자리에서 떠돌고 있을 뿐이라면은 오늘 그 모든 반전이 언제 일어나는가? 불꽃 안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서부터 그의 인생이 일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인생이 일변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더 이상 절대로 절대로 이전과 같지 않은 삶의 현장으로 일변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삶의 현장에서 그냥 고기를 잡고 있던 제자들도 이 한 장면에서 일변화했습니다. 그들은 사명의 사람, 시대를 바꾸는 사람들이 되었고요. 모세는 팔십 년간 그의 삶을 그저 광야에서 떠도는 인생인 줄 알았는데 그의 부르심의 위대한 사명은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이었습니다. 네, 출애굽기 이 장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기도를 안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고통 중에 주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아까 우리 마음에 불릴 듯 다시 사명이 떠오르는 것도 성령의 불이 우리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라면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어떤 일을 하는가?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합니다.
아멘.
여호와로께서 기억하시게 됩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들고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시게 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다시 시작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드디어 모세에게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잠자는 불을 타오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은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이제 모세의 삶은 일변합니다. 이제 모세에게서 삼 장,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So now go. 그러므로 이제 너는 나아가라. 더 이상 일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바로에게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아멘.
그 바로는 어떤 바로입니까?
아멘.
그를 죽이려고 쫓았던 바로입니다. 이제 자신을 죽이려고 쫓았던 바로, 피했던 그 자리로 이제 돌아가서 모세는 이렇게 외치게 됩니다. 내 백성을 놓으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기리라.
아멘.
이제 모세 가운데 불로 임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는 위대한 영도자가 되고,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바로를 열 가지, 바로야 애굽을 열 가지 재앙으로 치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예배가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할 때 이제 이 바로가 이제 모세를 추격하는 자가 오히려 모세가 바로를 향하여 전진하여 나아가서 내 백성을 놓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게 한 것처럼 이제 모세가 다시 오시, 모세가 이제 출애굽을 시킨 것처럼 이제 오늘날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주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이들, 천국을 침례하는 이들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뒤로 물러가는 자가 아니라, 더 이상 멈춰서는 자가 아니라 앞으로 침노하여 나아가는 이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할 때에 이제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인생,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우리 가운데 불이 임함으로 우리가 무료한 일상이 아니라 사명의 자리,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하게 된 데까지 나오게 되는 놀라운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일상에서 멈는 것이 아니라 침노하는 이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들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주여, 모세가 인생에 저 불이 임할 때 사명을 발견하고 비전을 발견하고 그가 드디어 팔십 세 모세가 이전 절대로 절대로 이전과 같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오직 갈망하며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해서 더욱더 갈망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더욱더 돌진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전전제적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고 오직 주님만을 구하고 오직 주님만을 배우고 오직 주님만을 만나고 오직 주님께 붙어 있기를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일터 가운데 기도하는 자리에 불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만으로 충분한 주님 예수님께 가족되기를 주님 기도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를 관통하는 성령의 활활 타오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다시 더욱이 나오게 모세가 말하던 주의 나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을 침노하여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옵시고 오직 여호와의 충만한 임재의 시간에서 예배를 쌓아갈 수 있게 해주옵소서. 주여 성령님의 임재의 시간에서 이 시간 성령님의 임재의 시간에서 살아갈 수 있게 주옵시고 주여 여호와의 눈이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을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는 주여 바로에게서 물러나 멸망할 줄 알았는데 주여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니 이제 바로 그는 주여 바로에게로 침노하여 들어가 백성 이스라엘을 놓으는 다시 오실 주의를 예비한 때가 되도록 우리 기도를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눈이, 아버지 우리의 시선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을 갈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과 권능을 부어 주시옵시고 주여 우리가 천국의 삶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수 있게 주옵시고 또한 천국을 보여주시고.
기도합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모세는 바로에게서 물러나 사십 년간 광야에서 마치 멸망하는 인생처럼 물러났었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시고 이제 모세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이제 불을 받은 모세는 다시 천국을 침노하는 자 바로에게로 침노하여 들어가 내 백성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예배하는 백성으로 일으키는 자, 천국을 침노하는 자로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 오늘 일터 기도하는 현장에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 가운데 불로 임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일터의 자리가 오히려 우리가 점령하는 자리, 하나님과 함께 내 백성 이스라엘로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는 주여, 이제 우리가 물러나는 자가 아닌 천국을 침노하는 인생들로 일어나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하나님, 십이월에 있을 청년 대각성 집회에 주님께서 찾으시는 청년들, 주께서 살리시기 원하시는 청년들 모두 현장과 온라인으로 접속해서 주님을 만나는 집회 될 수 있게 주시옵소서.
아멘.
그날 집회에 압도적인 영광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날 주의 강력한 임재로 말미암아 성전의 공기의 밀도가 달라지게 하시고 영광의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집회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날 집회에 온 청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인생의 영적인 분기점이 되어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마음의 눈을 밝히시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청년들에게 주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개인의 대각성이 일어나 자아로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하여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자신의 속한 가정, 직장, 공동체를 그리스도와 화목케 하고 북한을 생명의 복음으로 자유케 하며 땅끝까지 복음 전하며 세계 선교를 완성하고 마지막 때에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주 짧게 좀 광고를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 다음 주에는 우리 김주영 목사님께서, 드림의 교회 김주영 목사님께서 어, 설교해 주시겠고요. 토요일 날에는 투원 페스티벌, 네, 공연 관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우리가 청년 대각성 집회에 관한 좀 광고를 아주 잠깐만 드리면은, 네, 이제 괜찮아 캘린더가, 어, 청년 대각성 집회 오시는 모든 분께 아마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도하시는 분들은, 어, 네, 꼭, 꼭 우리 그 설문란에 신청해 주십시오. 지금 보면은, 네, 우울 위험군이 십팔 퍼센트, 그리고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분이, 어, 십이 점 사 퍼센트로 너무나 많은 청년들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일만 교회가 문을 닫고 대부분이 청년들이라는 그런 통계가 있고요. 대학복음회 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청년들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영끌 밑으로 자살 우울에 실려들며 일상의 공고함을 어, 다른 정말 거, 거짓 복음으로 어, 어떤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맞고 만나고 소망을 갖고 참복음을 만나 소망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네, 금요일 날 예, 십육 시에서 십팔 시 정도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어, 많은 스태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청년부, 교회, 수탄팀 스태프 함께 해주시고 예, 요 아래분을 참고해서 연락해 주십시오. 수많은 영역들이 있는데요. 어, 일들 가운데 함께 해주시기를 그리고 연락해 주시기를 자원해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교회라고 말할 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실체는 성령으로 잉태된 교회가 사도행전적 교회다. 교회는 그냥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해산된 교회였다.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할 싸움터는, 우리가 마주할 영적 전투는 이미 기도의 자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은 주님이 이미 이기신 것이죠.
시온에서 부는 나팔의 소리가 한반도의 모든 교회의 귀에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자녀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대각선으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직장인의 기초가 되고 그 말씀이 회사의 기본이 되고 그 말씀이 자녀 교육의 기본이 되고 그 말씀이 인생의 미래를 여는 꿈이 되는 것을.